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항해시대 크리에이터 강카스톨입니다. 지금 밤이라서 조금 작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영상은 저처럼 육지 탐험을 3일 전부터 시작을 하게 됐거나 아니면 좀 가성비 있게 많이 맞추다 보니까 레벨이 엄청나게 높지 않으시거나 이제 그런 분들은 이번 영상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 특히 그분들 중에서 황금 아스트롤라베라는 그런 승급 재료가 좀 많이 부족하실 텐데 그 재료를 그나마 가성비 있게 그리고 또 빠르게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나요? 박물학 17레벨, 보급법 17레벨, 이 두 가지만 맞추면 됩니다. 내가 이거 못 맞추겠다? 그러면은 16레벨이라도 맞추세요. 네, 핵심은 박물학이랑 보급법을 아무리 못해도 16레벨. 사실 16레벨도 진짜 너무 안 좋은 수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맞추려면 맞추고, 또 거기에 좀 더 더해서 박물학이라든지 보급법을 적어도 17레벨을 맞추고, 어디에서 육지 탐험을 시작하냐? 바로 여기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기 호놀룰루 제외하고 주황색으로 보이는 지역들이 있죠. 다양한 곳에 이 주황색이 포진해 있는데 이 지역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박물학 16레벨 내지 17레벨 정도로 최소한으로 맞추고, 여기서 육지 수련을 하루에 무료로 4번 정도 돌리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저기서 돌리는 거랑 호놀룰루에서 육지 수련 돌리는 거랑 사실상 보상이 똑같아요. 아니면 오히려 좀 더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실제로 호놀룰루에서도 육지탐험 돌리시고 여기서도 육지탐험 돌리시는 분의 말씀을 좀 빌리자면은, 오히려 이제 요런 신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육지 수련을 해가지고 재화가 똑같이 나오지만 여기서 요구하는 그런 수치가 높아가지고 차라리 호놀룰루에서 수련하는 게 좀 더 낫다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시고, 둘 다 상관없다고 말씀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호놀룰루에 가려면은 적어도 네파가 150이어야 되고 돌파가 120인가 그래요. 그리고 레벨도 한 75인가 80 정도 돼야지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저는 엄청 열심히 맞췄지만 네파는 140이에요. 돌파도 맞추려면 뭐 110까지 맞출 수 있지만 120이 안 된단 말이죠. 이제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코타 해가지고 내가 막 비싸게 경매장에서 배라든지 부품이라든지 그런 거 사가지고 가기에는 조금 가성비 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 거를 잘 활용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좀 고민해본 결과 이런 식으로 박물학이랑 보급법을 최소 17 정도로 맞추고, 여기 신규 지역에서 제가 수련을 해보니까 호놀룰루에서 황금 아스트롤라베를 얻게 되는 수량과 제가 여기서 육지 수련했었을 때 황금 아스트롤라베를 얻게 되는 수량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이제 그 증언을 다 이제 좀 참고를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호놀룰루에 좀 못 가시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주황색 지역에서 보급법이라든지 박물학 실내 맞추시고 수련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뭐 검증 안 된 얘기 아니라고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뭘 했냐면은, 자, 라파엘의 가오를 샀어요. 네, 굳이 샀어요. 굳이 사가지고 돌려봤습니다. 돌려본 결과 황금 아스트롤라베 진짜 많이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 거기다가 이거는 지금 아마 영상으로 나올 텐데, 제가 쾌속을 이런 신규 지역들 있잖아요.
놀라보 평원이라는 이런 신규 지역에서 쾌속을 총 100회 정도 돌려봤어요. 전투를 그냥 무시하고 어쨌든 관찰이랑 채집만 일단은 가져가자, 이제 그런 차원에서 또 돌려봤거든요. 돌려보니까 선원들이 도망가거나 뭐 그러는 거 빼고는 이제 돌아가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요렇게 다 돌려봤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또 이게 지금 패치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어떤 식으로 바뀔지 잘 모르니까 바뀌기 전에 보급법이라든지 박물학을 좀 맞출 수 있는 분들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박물학이라든지 보급법을 조금 내가 실렙에 맞추기 어려울 것 같다, 좀 맞춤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약간의 좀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저는 모험 선박을 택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개량형 롱스쿠너라든지 개량형 간자다우, 뭐 좀 또 아래 당기면은 버뮤다 슬루프라는 게 있겠죠. 그 선박들의 핵심이 뭐냐면은 이제 내파가 좀 높으면서도 동시에 뭐다? 보급법 올려준다. boosting하기 어려운 스펙 중 하나인 보급법이라는 전문 지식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 선박을 타는 것만으로도 그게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최대한 개량형 롱스쿠너라든지 뭐 간자다와라든지 블루잼 써가지고 다 만든 거거든요. 제가 독점 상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뭐 받은 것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건데 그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했다는 거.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제가 너무 또 호화스럽게 세팅한 거 아니라고 또 말씀하실 것 같아가지고 세팅 이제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고인물들이시면 좀 놀라실 거예요. 아니 뭐야, 보라색이 거의 없어. <laughs> 왜 그냥 S급 항해사들을 쓰고 있냐 이러실 수 있습니다. 이래도 된다. 이렇게 해도 박물학, 보급법, 17레벨 어떻게든 맞출 수 있다. 일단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뭐 쉽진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딜리, 여기서 이제 사원이란 곳에 가시면은 그 기도랑 기부를 통해서 모험 스펙을 올려주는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7레벨 맞추게 된 거고, 그게 없으면 전 아마 16레벨에서 먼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다는 거. 그래도 혹시라도 또 이제 이런 세팅을 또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제 선박 보여드린 것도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모험 항해사들을 다 배치를 했지만 중간에 좀 다른 친구들이 보이죠. 뭐 전투 친구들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 다 지금 세팅이 다 보이시죠? 여기서 파수대를 했습니다. 파수대. 일단 뭐 개조를 먼저 파수대를 했어요. 파수대. 왜 파수대로 했냐면은 일단은 모험 경험치를 이제 얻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망원경이 붙어있는 파수대로 해야지 경험치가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파수대로 했고, 두 번째로 그나마 전투 항해사가 이제 파수대 배치를 받게 되면은 전문 지식에 깎이는 비율이 적당하거든요. 100% 아니고 90% 정도로 나아지기 때문에 이런 거를 노리고 이렇게 세팅을 했고, 그 외 나머지 세팅들은 제가 또 네파 강화 연구실을 달았습니다. 꼭 이렇게 따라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이 선박을 가지고 적어도 네파 140인 지역에서 유탐이란 걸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거니까 굳이 이렇게 따라 하실 필요 없고, 이제 뭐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뭐 보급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굳이 블루잼 안 쓰고 할 수 있는 가성비 방법들이 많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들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또 제가 세팅한 걸 또 말씀드리자면은 또 회계실 달았습니다. 회계실 또 굉장히 특이하죠. 회계실을 왜 달까?
회계실. 제가 상인 항해사를 훈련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거기 또 S급 항해사도 있고요. 상인 항해사들 중에서도 박물학 내지 보급법이 보시면은 뭐 거의 뭐 2000이 넘어가는 친구도 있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스탯이 좀 괜찮은 친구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의 능력치를 온전히 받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회계실을 배치해서 전문지식 적용 비율이 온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왜 해병대 회계실을 올렸을까? 이것도 회계실과 같은 이유입니다. 전투항해사를 제가 배치할 거기 때문에 전투항해사의 능력치가 온전히 발휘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전투선실로 변경을 한 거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레이스 오말리처럼 박물학이라든지 보급법이 그래도 1500이 넘어가는 그런 친구들에 대해서 능력치를 온전히 받아올 수 있는 거죠. 네, 이런 거를 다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그냥 다 끌어 모았어요. 네, 박물학이랑 보급법 있는 좀 이제 괜찮은 애들 중에서 좀 전투든 상인이든 모험이든 다 구분 없이 다 가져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그 박물학 보급법 7레벨은 새로운 지역에 대한 육지 탐험, 거기에다가 호놀룰루에 갈 수 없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가성비 있게 어떻게든 내가 있는 선에서 최대한 끌어 모아가지고 황금 아스트롤라베를 빠르게 얻는 법, 이제 그거를 좀 알려드려 봤습니다. 네, 아무튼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참고로 육지탐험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딘지 모를 것 같으면은 강화 적송 돛대를 누르신 다음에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어디서 뜨는지 이게 다 나옵니다. 이게 다 보이시죠? 이렇게 다 지역이 표시되기 때문에 어디 지역이 어디지 이런 거를 굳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제 지금까지 호놀룰루에 가지 않아도 황금 아스트롤라베를 수련을 통해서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패치 의도가 어떤 의도로 이 신규 지역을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전해파 지역에서도 육지 탐험을 돌릴 수 있게 하는 거 보면은 배스펙이 엄청나게 높지는 않더라도 좀 저처럼 뭐 박물학이나 보급법이 좀 있는 사람들이 그나마 유일하게 승급 재료를 파밍하라고 남겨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 고인물 분들은 뭐 이미 아시겠죠. 네, 뭐 저는 육지 탐험을 시작한 지 아직 이제 4일 차여가지고 뭐 잘 모르지만 또 선배님들 뭐 아시는 거 있으시면은 뭐 댓글이라든지 뭐 채팅해 주시면은 제가 또 다 읽어드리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대항해시대 크리에이터 강카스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순항하시고 안녕히 가세요.